오늘의 본문의 시작은 그 이후에 이 일이 있느니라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새로운 사건이 일어남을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그 이후라 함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후 일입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죄를 깨닫고 회개한 그 이후의 일입니다. 다윗이 범죄하였고 지금 다윗의 집안에는 또 다른 범죄가 이루어집니다. 이 일이라는 새로운 사건에는 세 명이 소개됩니다. 먼저 암논은 다윗의 첫째 부인을 통해 얻은 다윗의 가문의 장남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셋째 부인 마가, 마아가와의 사이에서 낳은 압살롬과 그의 여동생 다말이 등장합니다. 본문은 다말에 대해서 기록하기 아름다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이복 오빠인 암논이 그녀를 사랑한다고 언급합니다. 암논이 다말에 대한 마음이 얼마나 컸는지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라고 말합니다. 마치 다말을 너무 사랑해서 병이 걸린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앞에 나와 있는 어찌 할 수 없는 줄 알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암논이 다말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답답해서 병이 든 정도로 괴로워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모세 율법에 의해 근친 상간은 안 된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마 암논도 금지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싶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컸기에 울화, 즉 하고자 하는 것을 할 수 없는 답답한 마음에 괴로워했던 것 같습니다. 암논의 이런 모습은 다윗이 밧세바를 보고 그의 마음을 주체하지 못한 모습과 겹쳐집니다. 사랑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암논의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욕이었습니다. 나중에 암논이 다말을 억지로 범한 후 그녀를 미워하는 것을 보면 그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암논이 울화를 말미암아 병이 났을 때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요나답이라고 합니다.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고, 그리고 저자는 요나답에 대해서 기록하길 심히 간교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답은 암논에게 와 이렇게 점점 야유어 가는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암논은 요나답의 질문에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들은 요나답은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그는 암논에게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 방법을 아픈 척하고 병상에 누워있으면 아버지 다윗이 와서 볼 때 그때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 뻑을 먹, 먹여달라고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그가 제시한 대안은 건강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저자가 왜 요나답을 소개할 때 심히 간교한 자라고 기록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간교하다라는 마음은 창세기 삼 장에서 뱀에 대해서 묘사할 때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한 뱀이 생각납니다. 하와가 선악을 아는 나무를 볼 때 하와를 유혹하여서 선악과를 먹게 한 것이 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 하신 것을 교묘하게 다르게 전함으로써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지금 암논은 율법이 안 된다고 금한 것을 본인의 욕심으로 인해서 취하기 원합니다. 이때 나단 선지자 같은 사람이 있었다면 암논에게 그런 마음을 품지 말라고 거기서 멈추라고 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면 하지만 그랬으면 다윗 집안에 또 다른 죄가 멈췄을 것입니다. 하지만 암논의 옆에 있는 사람은 요나답입니다. 그는 간교한 사람입니다. 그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잘못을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암논의 목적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교화하는 계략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다윗 왕의 지위를 이용함으로써 다말이 어쩔 수 없이 왕을 따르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암논은 요나답이 시키는 대로 행하였습니다. 요나답이 예상한 대로 정말 다윗이 병상에 누워있는 암논을 찾아왔습니다. 암논의 요청대로 왕은 다말에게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라고 합니다. 다윗의 말은 왕의 명령입니다. 다말에게는 거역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궁금한 것은 어떻게 다윗은 암논이 침상에 누워 병든 체한 것을 몰랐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깨어 있었다면 암논이 진짜 아픈지 아픈 척 하는 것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둔 부모로서 아이들이 진짜 아픈지 아니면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꾀병을 부리는지 부모는 알 수 있더라고요. 그런데 왜 다윗은 몰랐을까요? 그것은 아마 지금 다윗의 영적 상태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밧세바를 범하였습니다. 우리아를 죽인 후였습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깨달았습니다. 눈물의 회개를 하였습니다. 죽음은 면하였지만 하나님의 관계가 얼마나 회복되었을까요? 죄의 결과에 대해서 그는 지금 영적으로 둔감해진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암논이 어떤 상태인지 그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자신도 모르게 암논을 도와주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이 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생길 것인지 알았더라면 그렇게 쉽게 그의 아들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다윗의 명령으로 인해서 두 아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본인도 피난 가는 큰 혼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는 다윗은 결국 엄청난 죄값을 치러야 했던 것입니다. 왕에게 명령을 받은 다윗은 이복 오빠인 집에 가서 병상에 누워있는 그를 위해 밀가루를 반죽하고 과자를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암논은 과자 먹기를 거절합니다. 그리고 암논은 모든 사람들을 방에서 나가게 합니다. 다말과 단둘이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암논이 다말에게 음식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고 말합니다. 다말이 암논에게 가서 음식을 먹여주려고 가까이 다가가자 암논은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라고 합니다. 암논이 이런 태도가 그의 다말을 사랑해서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욕심에 의해서 정욕에 의해서 이끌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말은 왕에게 거부합니다. 오라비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말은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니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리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합니다. 다말은 암논에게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예배하는 백성인데 지금 암논이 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경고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다윗 왕께 말해보자. 그러면 어떤 대안을 주지 않을까라고 또 하나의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암논에게 있어서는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암논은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성경은 암논이 듣지 아니하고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라고 동사를 나열합니다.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은 왕의 계승 서열에서 가장 앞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만히 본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 언젠가 다윗 왕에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아버지도 속였고 다말도 속였습니다. 그 결과 본인이 원하는 것을 힘으로 쟁취하였습니다. 다윗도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악행에 힘을 사용하였습니다. 동일하게 그의 아들 암논과 힘으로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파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죄는 우리 자신뿐 아니라 나의 가족에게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에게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인해서 다윗은 목숨은 살렸지만 다윗의 가정은 불행과 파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이처럼 우리뿐 아니라 자신뿐 아니라 가족에게, 다른 사람에게 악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 칼이 네 집에서 영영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예언이 성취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파멸의 시작은 다윗의 범죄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 주십니다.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저지른 죄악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남게 됩니다. 죄를 통한 아픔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죄악을 멀리하도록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혹시나 우화, 울화가 심겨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하고자 하는 나의 의지이고 욕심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따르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춰볼 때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답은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나아갈 것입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말씀 안에 성령님께 체험받으심으로써 제 유혹에서 넘어지지 않는 주님의 복된 존귀하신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욕심과 의지와 불순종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을 쫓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더 늦기 전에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회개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고은 담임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는 최준수 목사님, 이순우 목사님, 최재 목사님, 안젤라 전도사님, 제프 전도사님, 그리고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귀한 사명들 잘 감당할 수 있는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위에 우리 기도가 필요하신 몸이 편찮으신 분들, 또 마음이 아프신 분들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